안녕하세요. 일단은요, 오늘 할 게 없어요. 그래서 뭐하지 생각을 하다가 이거는 뱅온 하자마자 해야 돼서요. 자, 과연 밍턴의 유튜브를 위해, 밍턴의 생방송을 위해 일을 하고 있는 밍동부 우리 직원분들, 밍턴이 생방송을 키면 방송을 보고 계실지 저도 궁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아무 말 없이 밍동부 디코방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방송을 보고 있다면 이걸 듣자마자 호다다닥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일단 저는 들어왔습니다. 어? 일단 한 명 들어왔네요. <laughs> 오케이. 일단 두 분. 어? 세 명. 음. 어, 생각보다. <laughs> 음. 세 명이 단가요? <laughs> 지금 상황 파악 못하고 있는 사람 한 명 물음표 적고요. 지금 잡담에 <laughs> 물음표 하나 올라왔고요. 전혀 무슨 상황인지 이해하고 있지 못하는, 아, 여기 뭐 하는 곳인가요? <laughs> 자, 방송을 킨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현재. 그죠? 이제 그런 거구나. 알겠습니다. 저는 그냥 궁금했을 뿐이거든요. 그냥 제가 생방송을 키면 밍동부는 과연 생방을 챙겨보는가 아닌가 이제 궁금했을 뿐이었거든요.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밍동부 분들 채팅창, 지금 방송 채팅창에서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혹시 한 번씩. <laughs> 빠졌네. <laughs> 개 빠졌네. 짬만 먹고. 정말 슬픈 날이네요. 아쉽게 됐네. 아, 와, 정말 많이 모였거든요, 지금. 와, 근데 뱅온 언제 하셔요? 나왔어요, 지금. 와, 진짜 근데 뱅온 언제 하셔요? 와, 이거 나 진짜 모르겠다. 아, 조만간 썸네일러를 새로 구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아, 일단은 제가 말하자마자 바로 들어온 이제 세 명 정도, 이제 세 명 정도가 이제 용서죠. 생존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거 이거 신입들 들어오면 이제 밍번 따지는 이거 문화 없어져야 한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제가 근데 오늘 또 살짝 힌트도 줬어요. 제가 오늘 방송 키기 전에 갑자기 아, 밍동부 데리고 컨텐츠 말이 없네 라고 잡담에다가 살짝 힌트까지 뿌렸거든요. 아, 근데 이제 어쩌겠습니까? 밍동부 한 명 한 명 더 챙겨드려야죠. 자, 그런 거로 오늘의 진짜 컨텐츠입니다. 한 분씩 면담으로 <laughs> 올라오세요.
어, 진짜.
자, 개인 면담 있겠습니다. 미루지 마세요, 여러분! 왜 갑자기 짬순을 여기서 또 따져? 방금 우리 밍번 아무것도 소용없다는 거 확인했잖아. 아이고, 오셨네요.
아, 땀이 가장 낮아서 먼저 왔고요.
<laughs> 아, 잠깐만요. 아, 짬순으로 쫓겨났나요?
네, 여기 좀 너무합니다.
아니, 지금 가장 충신에게 짬순으로 밀렸다는 거 이거 실화예요? 이거 이거.
맞, 맞습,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유, 사실 뭐 별건 아니고요. 사실 오늘의 컨텐츠는 갑자기 제가 밍동부를 긴급 소집해보았습니다 라는 컨텐츠였는데요. 근데 이 정도로 안 모일 줄 몰랐어요. 저도. 상처받았어요, 저 지금.
음, 근데 저희 뭐 잘, 잘못했나요?
네. 아니요. 그냥 뭐 오늘 진짜 할 거 없어가지고 유튜브용 컨텐츠나 하나 찍어야지라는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어허,
진짜 뭐 별거 없는데요? 아, 근데 이거 썸네일을 만들어줄 썸네일러님이 이제 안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기대가 되네요. 그 썸네일러님의 차례가.
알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사람 불러오십시오. 아, 오셨습니까?
네 네.
어떻게 요즘 편집 좀 할만하십니까?
아무래도 이제 대학생이다 보니까 개강을 했는데 이제 어떻게든 잘하고 있을걸요?
저희 유튜브 말고도 다른 유튜브 편집자도 이제 또 같이 하다 보니까 사실 진짜 많이 바쁠 텐데. 근데 이제 또 어... 만약에 누구라고는 말은 안 할게요. 전 다 알지만 그분의 영상과 제 영상의 마감 기간이 겹쳤어요. 그러면은 누구 영상을 먼저 만들 건가요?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영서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저는 민 예.
탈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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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고민을 한 거보다가 탈락이야, 너는 지금. <laughs> 탈락, 나가.
아 그 어쩔 수 없잖아요. 어 아니.
나가! 다음 사람 불러와! 와, 이거를 고민을 해? 이거를 정답이 있는 답을? 와, 밍동부 기강 한번 잡아야겠네, 이거. 자, 레레님!
네, 네.
방금 앞에 대답, 앞에 질문 똑같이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다른데 외주 받은 거랑 밍튜브 영상 편집의 마감 기간이 겹쳤습니다. 어떤 거 먼저 마감을 하시겠습니까?
네. 일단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전제를 하나 깔게요.
전제를 왜 까냐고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전제를 왜 깔아! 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예, 자기소개 해주시나요?
어, 사 년 동안 함께했던 편집자이자 이제 관리자이자 다시 편집자도 같이 겸업하고 있는 몽토라고 합니다.
오래 일했네요, 저희.
어, 전 밍턴님 편집 나오면 무조건 먼저 합니다. 어, 저는 저, 저런 편집자들이랑 같지 않아요.
<laughs>
전 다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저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밍턴님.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 충성심!
저는 혼자 달리고 있습니다.
아, 아주 믿음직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주 듣기 좋은 대답이에요. 아, 이게, 이게 진정한 밍동부지. 이번 달 보너스. 오케이! 다음 사람 불러오도록 하세요. <laughs> 아, 네. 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요. 근데 지금 바뀌신 것 같은데. <laughs> 그, 지금 괜찮으신 거예요? 지금 일하고 계시다고 아까 잡담에 올라오신 것 같은데.
맞아요. 방금 한 삼십 초 전에 쿠팡이츠 주문 들어, 주문 들어와서 수박 자르고 있어요.
아, <laughs> 아, 네. 지금 어디서 알바 중이신가요? 무슨 가게죠?
아, 저희 그냥 집 앞에 있는 이제 과일 겸 카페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르바이트 시급 좀 괜찮나요?
아, 최저시급이고요. 지금 배달 기사 곧 온다니까 빨리 포장해야 돼요. 잠깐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 기사님 오셨네. 잠깐만요. 지금 갈게요.
아, 예. 네. <laughs> 미치겠네. 아니, 한 명 남았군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아, 썸네일이 굉장히
아 제가 평소에 늘 하고 다니는 썸네일인데 혹시 보신 적이 없으신가요?
아까까지만 해도 이게 아니었는데 이제 평소라는 말이 그니까 이제 제가 알고 있는 뜻이랑 좀 다른가 봐요.
이게 아. 디스코드 오류가 있었나 보네. 이거 살짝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아.
감히 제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 일 육 일부터 방송을 시청했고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공주님 밑에서 일한 제가 이거를 거짓말을 치겠습니까?
아, 혹시 이게 아까 그 대본일까요?
이거 말고 대본이 하나 있긴 한데 대본은 아니고 이 '내가 뭘 잘못했을까?'라고 이게 생각을 해 봤는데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라는 그 결론이 나와 가지고
<laughs> 아하. <laughs> 아, 예예. 아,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어떤 게 어쩔 수 없는 일이었죠?
제가 오늘 작업 중이었는데 밍턴님이 여섯 시가 넘어서도 방송을 안 키셔서 '무슨 억까를 또 당하셨나.'라는 걱정 속에서 작업에 집중하고 있었는데 아이
여섯 시요? 여섯 시에 뱅온을 하시는 분이 누구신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네네네.
당연히 한 시간이라도 더 빨리 보고 싶다라는 이 마음 때문에 제가 헛소리를 했네요.
아. 아, 그러신 거겠죠? <laughs> 지금 그니까 이제 가장 먼저 나와야 할 말이 변명이 아니라 무슨 말이어야 할지 아시련지는 모르겠는데 아직 제가 그 말을 못 들은 것 같거든요?
아.
<laughs>
님 제 제 제 제 제 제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당신 밑에서 사 년 동안 개같이 일했는데 썸네일 만들고 했는데
야, 이 새끼! 야! 야, 너 나랑 몇 년을 일했는데! 내가 방송 킨 것도 모르고 관심도 안 갖고!
야 모르겠다. 당신 밑에서 개같이 일했는데 하루 정도는 이럴 수도 있지.
야! 야, 내가 몇 년을 같이 일했는데 방송 킨 것도 모르고 방송에서 내가 밍동부 갑자기 긴급 소집을 해보겠습니다 이러고 말하고 있는데 그거 관심 일도 안 갖고 음성방에는 바로 들어오면서 다른 사람들은 방송 소리 듣고 막 채팅창에서 아, 충성 충성 이러고 있는데 밍턴님 방송 언제 키시지?
사 년 동안 일했는데.
혼자 이러고 있고 변명해봐!
지금까지 했던 말은 장난, 농담이고요.
근데 그 와중에 다른 사람들 통화하는 거 기다리면서 지금 디코 프사 저거 만들고 있었고 뻔하죠?
그 예쁘죠? 되게 예쁘지 않아요?
저거 어차피 이거 통화방 나가자마자 아 이제 바꿔야겠다 하시면서 바꾸실 거죠. 어, 와. <laughs> 와, 야, 변명도 안 하네.
음.
어쨌든 알겠습니다. 사 년 세월, 야 진짜
그래도 뭐 솔직히 어 사 년 동안 같이 일을 봤으면은 이제 뭐 아시잖아요, 이제 뭐.
아휴. 들어가시죠.
아 진짜 섭섭한 거 아니시잖아요. 그쵸? 유에프씨 아닙니다. 더블유더블유이예요. 밍턴 그 들어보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하, 자, 이렇게 오늘 민동부 긴급 소집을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오래 일하신 분들은 벌써 사 년이란 시간을 제가 함께 보냈네요. 조만간 유튜브 커뮤니티에 thumbnailer 새로 구한다는 공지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thumbnailer, 포토샵 thumbnailer 새로 구할 것 같으니까요. 네, 만간부. 와! 오케이. 유튜브 한번 뚝딱 됐다. 좋았다. 방금 거기까지로 딱 방금 그걸로 엔딩 딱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예, 그 뭐야, 그 식혜님 썸네일 만드세요, 이거.